성희는 늦은 시간까지 사무실에 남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다. 문이 열리더니 우진이 조용히 들어왔다. 이 시간에 웬일이야? 별장에서 쉬고 있으라니까. 성희는 고개도 들지 않은 채 말했다. 우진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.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요. 그제야 성희가 시선을 들었다. 무슨 일인데 그렇게 얼굴이 굳었어? 우진은 말없이 스마트폰을 꺼내 화면을 내밀었다. 유전자 검사 결과 지은호 고성희. 그 문장을 본 순간 성희의 손끝이 떨렸다. 이걸 어디서 본 거야? 엄마 책상 위요. 우진의 말이 이어졌다. 아니, 이제는 이렇게 불러야겠네요. 대표님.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. 성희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. 그건 내가 볼 게 아니야. 왜요? 내가 당신 아들이고 그 애가 당신 딸이면 내 여동생인데. 그만해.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?